U ten 전국 리틀 야구대회 육십사 강전 수성구 대 성동구 구리시 뉴 연합팀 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자 서혜진 선수 초구 볼, 원볼 노 스트라이크. 서혜진 선수 어, 볼 좀 지켜보면서 아, 침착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네. 포볼 골라나가는 수성구. 자, 서혜진 선수 아, 일 루에 출루하면서 음, 찬스 만듭니다. 초반에 기세를 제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번트 작전 나왔습니다. 아, 아, 네, 스트라이크. 진루타 쳐낼 수 있을지. 자, 어떻게 컨택 해야 됩니다. 어, 볼, 높은 볼 빠진 사이 일 루자 이 루까지 진루에 성공합니다. 자, 무사 이 루 득점 찬스 만드는 수성구. 자, 볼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스윙. 자, 투수하고 낫아웃 상태. 자, 일 루 진루 성공. 자, 무사 일, 삼 루 찬스 만드는 수성구. 아, 볼 계속 높습니다. 지금 제구가 흔들린 사이, 자, 일 루자 이 루 아, 진루에 성공합니다. 자, 무사의 이, 삼 루 득점 찬스 이어가는 수성구. 자, 아, 볼 높습니다. 자, 골라내는 수성구. 자, 무사 만루 어, 찬스 만듭니다. 자, 무사 만루 찬스에서, 자, 어, 볼 뒤로 빠지는 사이 삼루자 홈으로, 네, 슬라이딩 일 득점 성공합니다. 그 사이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진루해서, 자, 무사 이, 삼 루 찬스 이어갑니다. 자, 선취득점 뽐대 성공하는 수성구. 자, 스코어 일 대 영. 자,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에, 찬스 계속 이어갑니다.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스윙. 아웃 당하고 마는 아, 김준성 선수. 자, 원아웃. 자, 하지만 수성구는 계속 아, 득점 찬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일 사 주자 이, 삼 루 아, 찬스에서 다음 타자 들어섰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자, 이제 성동구 투수 어, 제구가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아, 쳤습니다. 아, 투수 땅볼. 아, 볼 뒤로 빠졌습니다.
자, 아, 투수 라인 드라이브 아웃 됐지만, 어, 삼 루에서는 세이프. 자, 이, 사, 이, 삼 루 득점 찬스 계속 이어갑니다. 자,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 자, 삼진으로 이닝 마무리하는 성동구. 자, 수성구 초반에 아, 득점 찬스를 맞이했지만 아, 일 득점 하는데 그치면서 어, 조금 많이 아쉽게 됐습니다. 자, 지금 어, 일 회 초에 어, 득점 찬스에서 일 득점밖에 못했기 때문에 조금 분위기가 처질 수 있습니다. 자, 일 회 말에 실점 없이 잘 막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초구 아, 좀 더 높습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아, 좀 높습니다. 자, 포볼 내주고 마는 서효준 투수. 자, 무사 일 루 어, 찬스 만드는 성동구. 자, 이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을지. 아, 번트 일 루. 아, 세이프. 자, 무사 일, 이 루 득점 찬스 만드는 성동구. 어, 쳤습니다. 외야 플라이, 어, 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아, 네. 자, 원히트 원에러. 자, 스코어 일 대 일. 아, 쳤습니다. 아, 네. 중견수 키 넘기는 안타. 자, 성동구 선수들. 자, 굉장히 잘 칩니다. 아, 네. 자, 지금 초반에, 어, 대량 실점하고 있는 수성구. 자, 빨리 경기에 집중해서 자, 분위기를 좀 잠재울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무사의 자, 주자 삼 루. 어, 또 쳤습니다. 내야 뜬공. 자, 잡아낼 수 있을지. 아, 자, 안타. 자, 수성구 선수들 계속 실책이 이어지면서 지금, 어, 초반에 아, 사 실점 하고 있습니다. 아직 아웃카운트를 하나도 못 잡고 있어요. 자, 무사의 주자, 주자 이 루. 자, 찬스 이어가는 성동구. 지금 스코어는 일 대 사로 수성구가 삼 점 차 되어 뒤지고 있습니다.
아, 쳤습니다. 삼 루 땅볼 일 루로 아, 아우, 좋습니다. 아웃카운트 하나 잡아내는데 성공하는 수성구. 자, 지금부터 아, 경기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어, 쳤습니다. 아, 네, 유격수 어, 글러브 넘어가는 강한 타구. 자, 아, 네, 좋습니다. 자, 추가 실점하면서 스코어 일 대 오, 사 점 차로 벌어집니다. 어, 자, 쳤습니다. 유격수 땅볼. 아, 아, 볼 더듬는 사이, 아, 또 볼 뒤로 빠집니다. 자, 이 사이 삼 루자 득점에 성공하면서, 자, 스코어 아, 일 대 육으로 오 점 차로 더 벌어집니다. 아, 자, 볼 뒤로 빠뜨리는 사이 일 루자 또 이 루 진루에 성공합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쳤습니다. 삼 루 땅볼 일 루 아웃. 좋습니다. 자, 아웃 카운트 잘 잡아내는 수성구. 자, 투아웃. 아, 쳤습니다. 자, 중견수. 아, 중견수 플라이 잘 잡아내는 김윤 선수. 자, 쓰리아웃으로 어, 이닝 마무리 잘했습니다. 일 대 육으로 오 점 차 뒤진 상황에서 수성구 이 회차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자, 초구 스트라이크. 자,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일단 컨택해서 어, 그라운드 안으로 볼을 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스트라이크. 자, 삼진 아웃 당하고만은 수성구. 아, 스트라이크. 또 삼진으로 물러나는 수성구. 자, 출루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아, 스트라이크 삼진. 자, 쓰리아웃으로 공수 교대합니다. 자, 일 대 육으로 오 점 차 뒤진 상황에서 이 회 말 성동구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자, 투수는 박진원 투수로 바뀌어 있습니다. 자, 유격수는 서혜준. 자, 원아웃. 아, 스윙 좋습니다. 삼진으로 잡아내는 박진원 투수. 자, 투아웃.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아, 쳤습니다. 자, 아, 좌익수 넘어가는 장타.
어, 좋습니다. 어, 자, 볼 뒤로 빠지는 사이, 자, 삼 루 진루하는 수성구 실점 없이 이번 이닝 잘 막아낼 수 있을지. 맞췄습니다. 아, 이루수 옆까지는 안타. 자, 추가 실점 허용하는 수성구. 아, 베이스 체크 이어지면서 주자 이 루까지 진루에 성공합니다. 아, 또 볼 뒤로 빠지면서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진루했습니다. 자, 투아웃 주자 삼 루. 아, 쳤습니다. 뜬공, 아, 이루수 힘들면서 타자주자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자, 일곱 점 차로 점수 더 크게 벌어집니다. 아, 쳤습니다. 베이스, 아, 나이스. 자, 나이스 플라이로 이닝 마무리하는 수성구. 일 대 팔로 일곱 점 차 뒤진 상황에서 수성구 삼 회 초 공격 일 번 타자 서준 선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맞췄습니다. 자, 내야 쪽 뜬공. 아, 자, 유격수 플라이 아웃으로 물러나는 서준 선수 아깝습니다. 스코어 일 대 팔로 일곱 점 차 뒤진 상황에서 성동구 삼 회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맞췄습니다. 아, 아, 아우. 자, 나이스 수비. 자, 서혜진 선수. 자, 슬라이딩 하면서 볼 잘 막아낸 다음에, 자, 일 루 송구 정확하게 해서 어, 카운트 잡아냅니다. 자, 투아웃. 아, 스윙. 좋습니다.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이닝 잘 마무리하는 수성구. 자, 스코어 일 대 팔, 일곱 점 차 뒤진 상황에서 오 회 초 수성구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 대 팔로 일곱 점 차 뒤진 상황에서 수성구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오 회 초. 자, 초구 스트라이크.
경제학적으로
아, 쳤습니다. 유격수 땅볼 잡아서 일 루로, 아, 아웃. 자, 쓰리아웃으로 이닝 교체됩니다. 자, 오 회 말 성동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아, 스트라이크. 자, 삼진으로 잡아내는 성규 선수. 자, 원아웃. 자, 윤시현 선수는 무사인주도 신경 쓰지 말고 타석의 타자에만 집중해서 아웃카운트는 하나씩 잡아내면 돼요. 아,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으로 잡아내는 윤시현 선수. 투아웃. 아, 스트라이크. 자, 삼진으로 마무리하는 윤시현 투수 잘했습니다. 자, 일 대 팔로 일곱 점 차 뒤진 상황에서 수성구 육 회 초 마지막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 대 팔로 일곱 점 차 뒤진 상황에서 육 회 초 수성구 마지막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타석의 윤시현 선수. 아, 자, 초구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아, 좋습니다. 자, 포볼 골라나가는 수성구. 자, 일 사의 주자 일 루 찬스 만드는 수성구입니다. 아, 스트라이크. 삼진으로 마무리하는 수성구. 자, 투아웃. 이 사 일 루. 자, 낮은 볼. 자, 주자들을 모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 자, 빠지는 볼. 자, 볼넷 골라나가는 수성구. 자, 이 사 일 이 루 득점 찬스 만드는 수성구입니다. 아, 쳤습니다. 이리 확 감고, 아, 볼 빠지는 사이. 자, 홈으로. 자, 득점 성공하는 수성구. 자, 이 대 팔. 자, 육 회 말에 따라가는 점수 뽑는 수성구. 잘했습니다. 자, 이 사 일 이 루 찬스 이어가는 수성구. 아, 쳤습니다. 네. 일 수 넘기는 안타. 자, 만루 찬스 만드는 수성구. 아, 좋습니다. 자, 이 사 만루 득점 찬스 이어가는 수성구. 자, 마지막에 힘을 내고 있는 수성구입니다. 아, 볼 났습니다. 자, 포볼로 밀어내기 일 득점 추가하는 수성구. 자, 삼 대 팔로 다섯 점 차로 간격 좁히면서 이 사 만루 득점 찬스 이어갑니다. 아, 빠집니다. 볼. 자, 추가 득점 성공하는 수성구. 자, 이제 사 대 팔, 사 점 차로 점차를 좁힙니다. 자, 이 사 만루 찬스에서 일 번 타자 서혜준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 자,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하는 서희진 선수. 자, 사사구로 타점 올리는 서희진 선수. 자, 추가 득점 성공하면서 자, 오 대 팔 스코어는 삼 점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 사 만루 스코어 삼 점 차. 아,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당하고 마는 임시완 선수. 자, 오 대 팔 삼 점 차로 어, 수성구가 어, 성동구 구리신유 연합팀에게 지면서 어, 육십사 강전에서 어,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 보여준 수성구 선수들. 자, 다음 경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중계 마무리하겠습니다.